자식들이 커갈수록 교육비와 생활비 부담이 점점 커지는데 남편의 수입만으로는 미래가 불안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가게에 보탬이 되고 싶어서 재테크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다 우연히 큐브티켓을 알게 되었어요. 상품권으로 재테크를 한다는 게 생소했지만 운영 방식을 자세히 알아보니 믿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. 처음에는 신중하게 200만 원으로 시작했어요. 하루에 약 1만 원의 수익이 쌓이더라고요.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신뢰가 생겨서 현재는 700만 원까지 금액을 늘렸습니다. 지금은 하루에 3만 5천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고 한 달이면 약 100만 원의 추가 수익이 생기니 생활비 걱정이 한결 줄어들었어요. 큐브티켓의 가장 큰 장점은 간단한 투자 절차와 꾸준히 적립되는 안정적인 수익이에요. 저는 매일 오후 정오에 적립된 수익을 확인하는 시간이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 되었습니다. 또 필요할 때 언제든 출금할 수 있어서 예상치 못한 지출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더라고요. 특히 제가 좋아하는 점은 가족을 위해서 재테크를 시작했지만 제가 사용하는 작은 여유 자금도 마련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. 가정의 안정과 저의 작은 행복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저처럼 가정을 위해서 안정적이고 쉬운 재테크 방법을 찾는 주부들에게 큐브티켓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